불교에서 말하는 사성제. 사성제를 알고 계십니까? 사성제는 부처님께서 처음 설하신 네 가지 거룩한 진리입니다. 삶의 괴로움을 이해하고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을 가르쳐 줍니다. 첫째, 고성제. 삶에는 괴로움이 있다는 진리입니다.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모든 과정이 괴로움입니다. 둘째, 집성제. 괴로움의 원인은 집착과 욕망이라는 진리입니다. 탐욕과 어리석음이 괴로움의 뿌리입니다. 셋째, 멸성제. 괴로움은 사라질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욕망을 끊으면 평안과 해탈이 찾아옵니다. 넷째, 도성제. 괴로움을 없애는 길이 있다는 진리입니다. 그 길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사성제는 괴로움을 직시하고 그 원인을 끊으며 마침내 해탈에 이르는 길을 보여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